잘 지내셨습니까? 지난 주중에 굉장히 한 며칠 바짝 더웠습니다. 되게 더워서 여름이 끝난 게 아닌가 싶었는데 갑자기 오늘은 또 추워졌습니다. 제가 일부 예배 때 너무 추워가지고 히터를 켰습니다. 지금 좀 괜찮습니까? <laughs> 다행입니다. 참 날씨 참 변덕스럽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5장을 읽었습니다. 5장 앞부분 읽었습니다. 그죠? 5장 앞부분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또 제가 읽어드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어부들 가운데서 제자를 부르신 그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이랑 마가복음 1장에도 주님께서 어부들 가운데 제자로 부르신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이 사역에서 초반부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제자를 부르신 것으로 나와 있고, 이 누가복음은 5장에 특히 4장 우리는 살펴보지 않았지만 4장 반 이후는 후반부는 예수님께서 많은 이적을 행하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막 사역을 풍성하게 하셨던 것들에 대한 기록들이 4장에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5장에 와서 제자를 부르신 것이 나와 있다 보니까 어떤 신학자들은 이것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기록된 것과 다른 두 번째 제자를 부르심에 대한 기록이다라고 해석을 하는 분도 계십니다. 혹시 그런 걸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학자들은 동일한 사건으로 보고요. 저 역시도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은 보통 조금 시간 순서대로 기록이 되는데 누가복음은 전체적인 것들 다 시간 순서에 맞춰서 기록된 것이 아니라 주제에 맞춰서 기록이 되다 보니까 그 사건이라는 시기들이 약간 좀 섞여 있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누가복음에 기록된 이 시몬을 제자로 부르신 이 장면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기록된 그 사건과 동일한 사건이라고 저는 보는 입장입니다. 우리가 4장을 살펴볼 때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신 다음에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이적을 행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에 대한 소문들이 갈릴리 지역에 다 퍼져나갔던 것들, 그리고 사람들이 주님을 칭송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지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5장 1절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몰려 나온 것이 더 이상 예수님에게 이 사람들이 왜 갑자기 나한테 많이, 많이 찾아오지? 하고 이렇게 어색해하거나 놀랄만한 일은 아니었던 상황이 됐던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의 배경은 주님께서 1절에 기록된 것처럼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게네사렛 호숫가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갈릴리 호수입니다.
그리고 디베랴 바다라고도 불리는 그곳입니다. 이름이 한 호수의 이름이 세 가지입니다. 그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시다는데 주님께서 이 게네사렛 호숫가가 이스라엘 지도에 보면 북쪽 위쪽에 있는 이 호수지요. 여러분 보실 때 호수가 조그만합니다. 뭐 보시면 한 수박만하게 그렇게 화면 나오는데 이게 가로 폭이 한 약 13km 된답니다. 그리고 세로는 한 21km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큰 호수입니다. 그러니까 갈릴리 바다, 디베랴 바다라고 부를 만큼 불러도 어색하지 않을 만큼 굉장히 큰 호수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게네사렛 호수가에 서 계시다면 이 커다란 호수에 어디에 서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4장 후반부에 보면 주님께서 사역을 하시는 게 갈릴리 지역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보실 때 왼쪽 편으로 빨간색 하트 있는 이쪽 동네가 화살표 있는 그쪽이 갈릴리 지역이니까 아마 여러분 보실 때 호수 제일 꼭대기의 왼쪽 편 정도와 있는 어느 동네가 아닐까 그렇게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그쯤에서 주님께서 사람들을 만나셨던 것 같아요. 호숫가에 배가 그날 두 척이 주님 계신 그 장소에 두 척이 있었더랍니다. 어부들이 나와서 그물을 수선하고 씻고 있었습니다. 이 말은 그날의 고기잡이가 끝이 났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고기잡이를 할 수 있도록 그물망을 다시 정비를 했다는 얘기죠. 5절에 보니까 밤새도록 그물질을 했다고 하니까 아마 이 시간대는 게네사렛 호숫가의 시간대는 그 다음날 아침때가 아닌가 그렇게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시몬이라는 사람의 배에 오르셨습니다. 예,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베드로입니다. 시몬 베드로의 배에 올라가셔서 베드로에게 배를 좀 그 땅에서 조금만 떨어져서 좀 들어갑시다 물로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과의 거리를 좀 두신 다음에 말씀을 하셨더랍니다. 아마 사람들이 막 몰려와서 사고가 날까봐 그러셨던 것 같아요. 말씀을 다 마치신 다음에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말씀하셨습니다. 믿음 좋은 여러분들은 이 말을 듣고도 아무런 표정의 변화가 없습니다. 아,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나 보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베드로의 상황이 된다면 주님께서 하셨던 이 요구는요, 굉장히 불편하고 이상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요구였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밤새도록 그물질을 했습니다. 그물질을 밤새도록 했다는 것은 여러분 이게 엄청난 중노동 아닙니까? 네, 우리가 생업에 종사해봐서 압니다. 뭐 떡방앗간에 있던 농사를 짓던 뭘 하든지 간에 그거를 밤새도록 graveyard라고 하죠. 여기서는 예, 야간에 나가서 일을 하면 수당을 한 배 반으로 받아야 될 만큼 어려운 일입니다. 하다나 그 물고기 잡는 그물질이었습니다.
뿌렸다가 거둬들였다가 하는 반복되는 굉장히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 일을 다 마친 상태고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 굉장히 피곤한 상태였습니다. 그물을 싹 다 정리를 했습니다. 이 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다음에 나갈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다 마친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할 일은 집에 가서 쉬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고된 일을 했으니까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좀 쉬어야지 다음날 또 나와서 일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 베드로와 그 일행이 그 전날 밤에 나가서 고기를 많이 잡았더라면 더더욱이 이 아침에 다시금 모든 청소 다 마친 다음에 그 배를 끌고 다시 나갈 이유는 전혀 없지 않습니까? 문제는 이분들이 밤새도록 그물질을 했는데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예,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들이 나와서 고기를 잡았는데, 고기를 많이 잡았는데, 주님 말씀 순종해서 많이 잡았는데, 베테랑 그부들이, 어부들이 밤새도 고기 한 마리 못 잡는 것도 정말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하나도 못 잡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여러분 삶에서 이런 경험은 없으실 거예요. 뭐 낚시를 안 하니까. 근데 낚시가 아니더라도 생각해보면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정말 정말 준비를 많이 하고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일을 할 때 최선을 다했고 정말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근데 결과가 우리가 원한 결과가 안 났습니다. 베드로의 경우처럼 그날 꽝 친 겁니다. 공쳤습니다. 한 마리도 결과 잡지 못했습니다. 정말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에너지를 쪽쪽 다 뽑아가지고 일을 했는데 결과가 여러분 nothing이 되면 아무것도 없으면요 정말 허탈하지 않습니까? 속이 상하고 마음이 풀썩 상해서 낙심되고요 아무것도 아마 하기 싫었을 겁니다. 만약에 그런 경우에 있는 사람이 좀 성격이 있는 사람이면 누구라도 그때 그 사람 건드리기만 폭발할 겁니다. 날이 바짝 서 있다가 왜 갑자기 나한테 막 이러면서 화를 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만큼 굉장히 사실 힘든 상황입니다. 집에 가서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푹 쉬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마음 좀 진정하고 툴툴 털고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그런 베드로에게 지금 나가서 고기 잡으라고 하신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께서 말씀 전하기 전에 어부들이 그물을 씻는 상황이었으니까 일 다 끝나서 집에 가야 될 텐데 예수님께서 배 빌리는 바람에 베드로는 퇴근 시간이 더 늦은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강연 끝나고 난 다음에 고기 잡으라고 말씀하시죠. 게다가 고기를 잡아 깊은 데 가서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신 그분이 직업이 어부가 아니고 목수입니다. 한국의 방송에 보니까 연예인들이 낚시를 가는 방송이 있더라고요. 제가 가끔 보는데요.
그 이제 뭐 여러 한국의 여러 동네 뭐 외국도 나가서 낚시질을 합니다. 근데 보면 어느 동네 고기가 많이 잡히더라, 지금은 뭐가 철이더라 하면 그 동네를 가서 이제 낚시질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연예인들이. 근데 낚시 경험이 30년 된 사람도 있고 10년 된 사람도 있고 20년 된 사람도 있는데 그 모든 낚시꾼들이 다 선장 말 듣습니다. 고기 여기 고기 많습니다. 낚시 내리세요 했는데 고기 안 잡히면 낚시 올리세요. 다른 포인트 이동하겠습니다. 고기 더 만들어 가겠습니다. 요즘은 기술이 발달되니까 그 레이더로 다 찍나봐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고기가 많다 적다를 다 확인을 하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오늘 고기 많이 낚이는 포인트입니다. 여기는 큰 고기 나오는 포인트입니다 하고 포인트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로 데려가서 낚시질을 합니다. 그래서 선장이 경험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도구가 많아지니까 그 어디에 고기가 있는지를 알아서 데려갑니다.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지 않습니까? 어군 탐지기가 없으니까 예전에는 정말 어부들의 경험만 가지고 시대를 보고 요 시기는 물고기가 어디 있다는 걸 알아서 가는 겁니다. 그러면 목수가 지금 예수님하고 갈릴리 바다에서 계속 낚시질하는 베드로하고 누가 더 경험이 많고 누가 더 그 갈릴리 호수를 잘 알지는 뻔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그러지 말고 깊은 데 가서 그물질 하세요라고 조언을 할 만한 위치가 아니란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이 요구는요, 지금 낚시질을 실패한 베드로에게 건넬 수 있는 상황적으로도 맞지 않는 말이고 이치상으로도 맞지 않는 얘기였습니다. 여러분은 주님께 그 말씀을 여러분 정말 담담하게 받아들였지만 베드로는 그 말 들으면 얘기 이보쇼 당신이 뭘 알아 하고 주님에게 성질을 내거나 핀잔을 줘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상황이 오늘 이 본문의 상황인 겁니다. 주님의 요구가 그랬습니다. 우리가 복음서에 기록이 되어 있는 베드로 형님의 성품을 생각한다면 굉장히 감정적이고 또 때로는 헌신적이고 다혈질적이잖아요. 베드로가. 이분은 아마 주님께 퍽 대들기가 훨씬 더 쉬웠을 텐데 이날따라 베드로가 정말 놀라운 신앙의 고백을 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습니다. 우리가 읽은 것처럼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거둔 것이 없지만은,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오, 아마 이 베드로가 주님께서 자기 배를 빌려서 말씀하시는 동안에 그늘막에 가서 그냥 들어놓아서 잠자지 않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가르침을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이미 갈릴리 지역에 바닥에 퍼져 있는 예수라는 그분에 대한 소문을 듣고 호감을 가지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지 무슨 마음을 먹었는지 베드로가 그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나가겠습니다 하고 나가서 그물질을 했더랍니다. 그리고 그가 순종했더니 그 전날 밤 그렇게 잡고 싶었던 물고기, 비늘 하나 보지 못했던 코빼기 하나 안 보이던 그 물고기를 엄청나게 많이 잡았더랍니다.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를 많이 잡았습니다. 이 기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을 불러서 옆에 다른 배가 두 대 있잖아요. 다른 동료를 불러서 그 둘이 같이 그물을 끌어올렸더니 배가 잠길 정도, 배가 가라앉을 만큼 고기가 많이 잡혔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이 본문의 교훈이 뭡니까? 역시 낚시는 오전 낚시입니까? <laughs> 예? 물고기는 아침에 잡아야 됩니까? 왜 성경에 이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는 물고기를 많이 잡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서 이 땅에서 우리가 성공합시다. 이게 본문의 교훈이 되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될 겁니다. 그것이 베드로의 경우에 고기를 많이 낚는 것으로, 그럼 우리 직장 생활 가운데 우리가 더 성공하는 것으로, 혹은 학업 가운데 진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 잘 믿고 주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해서 늘 성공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럴 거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교회에서 발생이 안 됐어야죠. 예수 잘 믿으면 우리가 암 안 걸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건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돈 때문에 자존심 상한 일 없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히려 주님 말씀 보면 우리가 주님 가르친 대로 따라 순종해서 살다 보면 환난과 박해와 핍박을 받고 더 어려움이 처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 본문의 교훈이 예수 말씀 순종하면 물고기 많이 잡는다. 예수 말씀 순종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성공한다는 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 사건의 교훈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이잖아요. 이미 설교 여러 번 들으셨잖아요.
물고기를 배가 잠길 만큼이나 많이 잡고 난 다음 베드로가 무트로 올라와서, 땅 밑으로 올라와서 주님 무릎 앞에 엎드려 가지고 말했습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자, 그러면 왜 베드로는 이렇게 반응을 했을까요? 오늘 목사가 자꾸 질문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왜 베드로는 주님께 나와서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오늘 이게 오늘 설교 핵심입니다. 그 이유를 파악하는 거예요. 최소한 베드로는, 그리고 베드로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자신들의 경험과는 또 다른 놀라운 능력을 갖고 있는 특별한 분이라는 사실을 이 순간에 베드로는 인식하고 있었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객관적인 조건은 예수님이 조언을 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말씀을 순종해서 보니 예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결과들을 이끌어낸 걸 보면서, 아, 이분 가운데 뭔가 특별함이 있구나 하는 것을 베드로가 알았다는 얘기입니다. 어쩌면 베드로가 이분이 정말 소문에 막 떠들썩하던 그 유명한 그 양반인데 소문보다 훨씬 더 대단한 사람이네. 어쩌면 이분이 우리가 기다려온 메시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메시아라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람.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람은 그 사람도 거룩하니까 이 거룩한 사람과 죄인인 나는, 베드로 고백처럼 나는 죄인이라는 인식이 있으니까 죄인인 나로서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람과 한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자격이 없어 라는 것을 베드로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옛날식으로 얘기하자면 신분 차이가 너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차마 예수님과 겸상할 수 없는, 예수님과 같은 자리에 나란히 서지 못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베드로가 인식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드라마 같은 거 보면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잘난 아들 둔 어머니가 꼭 그 여자한테 찾아가서 그러잖아요. 툭 주면서 봉투 하나 던져주면서 이거 먹고 떨어져. 어찌 너 따위가 내 아들과 교제를 해. 뭐 그러다가 이제 물 맞고 뭐 그런 일도 있죠. 물을 뿌리기도 하고 맞기도 하는데, 사람 관계에서는 우리가 뭐 그러면 안 되지만 때로는 주제 파악을 해야 되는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저 사람과 어울리지 않구나. 저 사람과 나는 수준 차이가 너무 나는구나. 물론 그 때문에 뭐 사람을 우리가 차별해서 안 됩니다만은, 때로는 우리가 낄낄빠빠라고 하죠. 요즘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져줘야 되는 상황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베드로가 지금 그래서 그렇게 한 걸까요? 어떤 목사님들은, 어떤 분들은 이 베드로의 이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겸손하다라고 해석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베드로가 주님께 나아가서 내가 죄인인 것을 고백을 했으니까 겸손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사야 6장에 보면 이사야가 환상 가운데 하나님 임재를 받지 않습니까? 하나님 임재를 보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자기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난 다음에 이사야가 했던 고백이 이건 아닙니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다. 와, 나 죽었어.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살면서 만군의 여호와신 하나님을 나의 왕을 내가 배웠도다 하고 이사야가 두려워했더랍니다. 나는 부정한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섰는 것 자체가, 이것 자체가 불경스러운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서게 됐지 하고 두려워한 겁니다. 베드로가 이사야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고백을 했다면 우리가 베드로 이 고백이 겸손한 고백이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 좀 다르게 해석을 하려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사람 사이에서는 낄 자리가 있고 안 낄 자리가 있습니다. 예의를 차려야 될 때도 있고요. 주제를 파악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양심이 있어야 되지, 눈치가 있어야지 하는 얘기를 우리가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내 조건이 너무 안 좋아서 내가 그 사람과 같이 뭐를 하기에는 내가 많이 부족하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 주제 파악을 잘한 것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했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라고 했던 이 고백이 뒤집어 말을 해보면요, 내가 죄인이 아니면 주님이 떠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주님 앞에 설 수가 없고 주님이 나한테 오시면 안 된다고 하는 얘기, 내가 죄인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는 당당하게 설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면 그거는 사실은 하나님 원하시는 방법이 아닙니다, 여러분. 나에게 하나님께 당당히 나갈 조건이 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 같이 대면하여 설 수 있는 존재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하나님께 나갈 조건이 없기 때문에 주님 나를 떠나소서 하는 것은 양심이 있거나 사람이 눈치가 있고 주제 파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잘 모르는 무식함에서 나오는 그런 반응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조건이 괜찮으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얘기는 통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선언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자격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죄인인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어떠한 방법도 어떠한 조건도 없습니다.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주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야 되는 겁니다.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나에게서 떠나가시는 주님을 내가 바지가락에 붙잡고라도 주님 나를 봐주세요, 나와 함께 있어주세요라고 애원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본문의 베드로처럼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삶에서 너무너무 어려움들이 많아가지고 실패했잖아요. 그날. 짧게는 그날 하루고 길게 보면 인생 가운데 실패와 낙심과 좌절을 경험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에게, 희망 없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찾아오시는 겁니다. 이것이 은혜고 이것이 복음입니다. 어떤 사람 베드로 고백처럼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죄의 짐을 지고 허덕일 때, 혹은 먹고 살기에 바빠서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 물론 성경은 그것도 죄라고 하죠. 그러한 우리들에게 주님이 찾아오시는 겁니다. 낙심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겁니다. 실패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겁니다. 좌절한 우리를 찾아옵니다. 절망감 있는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세워주시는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남들은 우리를 바라보면서 사업에 실패하고 학업에 실패하고 대학 진학에 실패하고 그 다음 관계에 실패하고 뭐 결혼 관계가 유지되지 않고 뭐가 문제가 생기고 이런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저 사람은 실패자야, 저 사람은 재능이 없어, 저 사람은 자질이 없어, 저 사람은 뭐가 문제가 있어 라고 평가를 하고 낙인을 찍을 때 주님은 우리 곁에 찾아오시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시는 겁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베드로 마태복음에서는요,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고 표현하고 있죠. 꿈도 못 꿨던 일 아닙니까? 베드로의 인생에 그 옵션은 없었습니다. 근데 주님이 찾아오시니까 그 삶이 변화되는 겁니다.
실패한 인생, 먹고 살기 바빠서 하나님 그냥 믿고 섬기고 살아갈 그런 인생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새로운 사명을 맡길게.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할게. 그의 삶을 완전히 바꿔주신 겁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자, 여러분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일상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인식하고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임을 여러분은 잘 기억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 앞에서 베드로처럼 죄인된 우리 자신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해야 됩니다. 주님 말씀이 내 상식에 그리고 내 상황에 맞지 않는 것 같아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데 여러분 혹시 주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그거 말고 난 지금 이게 더 급한데요. 나 지금 나가서 집에 가서 좀 쉬어야 되는데요. 밥 좀 먹어야 되는데요. 이런 다양한 핑계를 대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사명들, 그것들을 자꾸 뒤로 밀어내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야 됩니다. 혹시나 여러분 가운데 죄의 짐을 지고 있어서, 아, 나는 이게 부끄러워서 이 마음에 이 걸림이 있어서 이것이 최근의 죄든 혹은 어렸을 때 지은 죄든 오래된 죄든 아니면 새로운 죄든지 그것이 눌림이 돼서 내가 지금 차마 하나님을 보지 못하겠어 하고 얼굴을 피하고 싶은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죄인에게 주님이 필요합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가 없고 병든 자에게 의원이 쓸데가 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이 우리가 주님께 매달릴 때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우리가 주님께 헌신을 다짐할 때입니다. 주님, 나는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가 아니라 주님, 내가 이런 죄인이기 때문에 주님이 내 곁에 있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에 찾아오셔서 주님이 나의 주인, 나의 구주가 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내 눈이 주님 보게 하시고 내 삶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에 헌신할 수 있도록 주님 내 두 손 잡고 주님 내 두 발에 힘을 다하셔서 나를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 하나님 우리 마음에 깨달음 주실 때, 하나님 뜻을 보여주실 때, 도전하실 때, 그때가 우리가 일어날 때, 그때 우리가 다시 헌신할 때입니다.
순종하는 마음 주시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안 될 것 같은데, 어려울 것 같은데, 아니요, 맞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순종하는 겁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그 걸음마다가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네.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을 찾아오십니다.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함께 오십니다. 사명 감당하시도록 능력도 부어주십니다. 새학기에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변화된 이 환경 가운데서 우리가 또 다른 형태로 헌신하고 사명자로 쓰임을 받을 것입니다. 어떤 형태로든지 우리가 사람 낚는 어부, 사람을 회복시키는 이 사역에 헌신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